자, 이번 순서는 이제 세 번째 special session인데요. 발표자는 수목시장의 데이터 혁신을 목표로 빠르고 정확한 수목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루트릭스의 안정록 대표님이십니다. 그 최근에 그 스타트업계는 그 유튜브에 방영됐던 유니콘 하우스라는 굉장히 좀 히트쳤던 프로그램들인데, 저도 이제 거기서 대표님 봤는데 이 모델이 굉장히 정말 디지털 전환에 너무나 적합한 아주 사례인 것 같습니다. 예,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디지털 전환을 통한 수목의 새로운 기준 루트릭스의 대표 안정록입니다. 네, 간단하게 좀 전체 시장을 좀 설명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요. 빅데이터의 시대, 그래서 정말 우리가 뭐 웹사이트, 인스타그램의 일 분 일 초를 바-, 볼 때도 그 데이터가 하나씩 쌓이는 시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핀테크, proptech, agtech, 농업에까지 테크가 들어왔고 이제 미국에서도 construction tech의 바람이 불면서 이미 십 조까지 찍은 프로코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컨스트럭션 산업, 이 건설 산업 안에 부분으로 들어있는 조경에서는요, 아직까지 기술을 활용한 스타트업이 미국에도 없고 한국에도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루트릭스는 수목시장의 데이터부터 먼저 혁신을 이끌어 보자라고 해서 모인 팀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수목시장에 엄청난 니즈와 성장세가, 성장세가 있습니다. 어, 되게 엄청나게 크게 성장도 하고 있고 관심도 많아지고 있죠. 어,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에 완공된 그 광화문 광장만 해도 이백오억 정도의 어, 예산을 들여서 새롭게 만든 공-, 공간이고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이 조경에 대해서 좀 생소하실까봐 간단하게 한번 먼저 설명을 드리면, 오늘 제가 이런 자리가 처음이어서, 네, 어, 확실히 되게 여러 전문 분야에 게, 계신 분들이 오셔서 또 조경에 대해서는 또 잘 모르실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서, 조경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건축을 제외한 모든 외부 공간을 설계하는, 어, 학문이고요. 그래서 거기에 가장 중요한 재료로 들어가는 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나무라는 중요한 재료가 들어갑니다. 건축물은 콘크리트와 철로 만든다면 이제 조경의 가장 기본적인 재료는 나무인데요. 이 우리나라만 해도 엄청나게 이 조경에 대한 니즈가 성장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엄청나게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문제, 그런 근본적인 문제와 노후한 거래 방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에는 합리적인 가격, 가격 기준이나 그리고 담당 정부 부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조달청에서 조달 단가로 조경수 가격 고시를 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너무 많은 민원으로 인해서 그것도 포, 포기를 한 상태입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에는 조경, 나, 그러니까 조경 수목에 대한 가격에 대한 기준이 없는 무법지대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정부 부처도 어, 여러 가지 뭐 농림축산부의 산림청 그리고 환경부, 뭐 국토부가 담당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지금 모두 다 각각의 조그만한 분야별로 조경을 담당하고 있지 어느 한 부처가 딱 조경을 담당한다라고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나라에 있는 조경 수목이나 조경에 대한 데이터가 한 곳에 모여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모여있는 공간도 없고 기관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럼 나무를 구한다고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보통 잘 없으신데 또 이제 되게 저희가 항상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할 때 얘기를 들어보면 아, 우리 부모님이 지금 어디에 나무를 하나 찾고 계신데, 아니면 아, 저기 우리 뭐 외삼촌이 어디 산이 있으신데 라는 말씀은 항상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어, 그럼 진짜 나무를 어떻게 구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도 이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커뮤니티들이나 이제 웹사이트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에 올라오는 정보들이 너무나도 부정확합니다. 가격은 아주 싸게, 뭐 개수는 뭐 백 개 정도 있습니다. 위치는 어디쯤에 있습니다. 가격은 어느 정도입니다. 로만 나와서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부정확한 데이터를 보고 바로 구매할 수 없고 직접 가서 봐서 사야 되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이제 이런 부정확한 데이터 때문에 뭐 공급자 입장에선 판매 적기를 놓쳐서 나무를 다 베어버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수요자 입장에서는 여러 가, 여러 이제 나무 농가들을 보러 다녀야 될 수밖에 없어서 거기에서 드는 방문 비용이나 그리고 부정확한 데이터 때문에 나무를 백 그루를 가져왔는데 구십구 그루가 죽은 케이스도 실제 저희가 들었었고요. 그러고 나서 또 죽진 않더라도 또 계속해서 살리느라고 들어가는 하자 보수비도 엄청 커서 실제로 좀 소규모 시공업체들은 그런 부담 때문에 도사, 아, 줄도산을 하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나무 거래 중간에서 이제 중개업자분들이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에 계시고요. 어, 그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정보 비대칭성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 많은 도움도 주시고 계시면서 동시에 많은 수수료도 가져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하겠다는 거는 우선 가장 먼저 수목거래 서비스를 만들어 보자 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수종 선택, 가격 선택, 규격을 선택하시면 전화나 방문 없이 바로 알 수 있는 수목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어 보자라고 모인 거고요. 그래서 공, 어, 수수료도 원래는 지금까지는 어, 나무의 가치도 사실 감으로 평가를 하고 수수료도 어, 상대방이 좀 나무를 아는 것 같으면 좀 싸게 하고 나무를 전혀 모르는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수수료를 매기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그런 신뢰를 더 쌓기 위해서 고정적으로 수수료를 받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라이다라는 기술을 이용, 이용해서 어, 오차 없는 규격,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수가 이제 흉고 직경이라고 해서 가슴 높이의 직경, 그리고 뭐 근원 직경이라고 해서 땅 높이에서 직경, 그리고 뭐 높이, 폭 이런 규격들이 중요한데, 어, 흉고 직경은 그래도 저희가 줄자로 잴 수 있는데 큰 나무들은 사실 수고를 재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거의 눈대중으로 감으로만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그, 그런 부분까지도 규격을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결국에 나무의 가치는 사실 수형에서 나와요. 어, 똑같은 소나무여도 모든 전 세상에 있는 소나무가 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어떤 나무가 뭐 기울어져 있거나 뭐 곧게 섰거나 아니면 곡이 조금씩 들어가 있는 상태로 뭐 곧게 섰거나 라고 했을 때 그런 수형을 정확하게 봐야지 수요자도 가격을 매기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형 파악을 위한 팔방에서의 이미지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더 빠르게 보통 이제 수-, 수목 발주가 들어오면은 지금까지 있었던 이제 네트워크 안에서의 중개업자분들이 어, 그 수목 발주를 받고 본인의 데이터 안에 없으면 또 다른 그 지역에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또 다른 중개업자들을 통하면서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데이터를 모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그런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다시 데이터가 올라오다 보니까 데이터가 점점 더 부정확해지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시간도 최대한 단축을 하고 그리고 최대한 우리나라의 많은 농가의 데이터를 다 모아서 어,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 그리고 정확한 규격을 드리면서 어, 현실에 가까운 수형까지 보여드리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공급측 입장에서는요, 공급자분들이 저희가 이제 조경수목협회에 이제 방문 회장님도 뵙고 거기에 협회 회원들이 한 팔백 분 정도 되신데 평균 나이가 육십 세가 넘으셨어요. 이미 엄청나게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나무를 키우고 계신 건데, 그러다 보니까 나무에 대한 정보를 전화로 여쭤봐도 나무라는 거는 또 매년 사이즈가, 그러니까 규격이 계속 바뀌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분들도 매번 가서 다시 잴 수도 없고, 그분들도 매번 자기의 그 넓은 농가에 있는 나무를 다 계산, 그 카운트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대신 농가를 전수조사 해드린다는 거, 드론과 라이다 카메라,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활용해서 전체 농가를 스캐닝 해드려서 정확한 정보를 저희가 대신 수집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개발하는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정확한 그 규격을 뽑아내는 이 차 가공 알고리즘을 적용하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고정 수수료에서 먼저 가격 협상을 해서 수요자들에게는 바로 가격을 이제 확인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모을 때 어, 저희는 최대한 어, 지아이에스, 지리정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정확한 어, 위치 정보, 그리고 공공 데이터로 나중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 그리고 농가 필지, 그리고 필지와 수목을 다 연계를 해서 빠르게 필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바로 이제 발주가 들어오면은 바로 제안서 형태로 뽑아낼 수 있는 시스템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 쉽게 비즈니스 모델은 고정적인 수수료를 양측에서 받아서 어, 신뢰도 높이고 더 빠르게 더, 더, 더 이제 정확하고 편리하게 나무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겁니다. 간단하게 저희 기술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라이다라는 카메라를 활용해서 어, 쓰리디 point cloud 형태로 스캐닝이 되면 이거를 다시 이 차 가공을 해서 흉고 직경 그리고 높이, 폭 등 이런 규격들을 뽑아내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농가들 뭐 만평짜리 농가를 조사를 한다면 실제로 사람이 가서 다 나무를 이제 줄자로 재고 어, 큰 이제 스타프라는 자로 옆에다 놓고 뭐 사진을 찍는다던가 그래야지 이제 높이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고 사람이 옆에 있어야 사람 스케일로 구별을 할 수 있어서 그런 형태로 조사를 하시는데요. 그렇게 하려면은 어, 만평을 조사하는데 사에서 오 일 정도가 넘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론에서 라이다를 장착을 해서 스캐닝을 한다면 십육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훨씬 빠른, 어, 시간 안에 더 훨씬 정확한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꺼내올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저희가 기존의 이제 중개업자분들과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의 중개업자분들은 만평의 나무 대지가 있다면은 올해 팔릴 천 평 정도만 조사를 하세요. 어차피 올해 팔릴 나무 아니면 또 다시 조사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년에 되면 또 나무가 바뀌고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전수조사가 가능하지 않다는 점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수조사가 쉽기 때문에 전수조사한 상태에서 그러면 내년에 팔릴 나무, 내후년에 팔릴 나무까지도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천 평 정도 조사를 하시고 그 해에 팔린 나무에 대한 게-, 데이터만 기록을 하세요. 왜냐하면 어, 또 어차피 안 팔린 나무도 다시 내년에 팔려고 해도 다시 또 규격을 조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간단한 개수나 뭐 규-, 간단한 규격, 간단한 가격 정보만 이제 주-, 수집을 하셔서 소모성으로만 활용을 하셨다면은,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쓰리디 스캐닝을 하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쓰리디 스캐닝을 했을 때는 형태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 규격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시간대로 쌓인다면은 이제 성장 예측까지도 가능한 데이터로, 다회성 데이터로 활용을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는, 어, 우리나라에 뭐 예를 들면 팔십 센티미터짜리 근원직경을 가지고 있는 소나무가 얼마의 가치를 갖고 있는지는 그냥 그 보는 사람의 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소나무를 스캐닝을 했다면은 최소한 우리는 팔십 센티미터라면 상위 십 퍼센트, 상위 삼십 퍼센트의 나무다라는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거기서 저희는 정성적 평가의 영역을 조금 더 안정화시키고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게 저희, 저희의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저희가 이번에 팁스에 선정이 돼서 이 년 정도를 바라보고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요. 간단한 성과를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렇게 오래된 회사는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한 십일 개월 정도 법인 설립한 지 되었고요. 어, 저는 이제 꽤 오랫동안 조경 설계를 공부하면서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부분인데 이걸 이제 스타트업을 하겠다고 딱 달려든 거는 작년 팔월쯤이었는데 다행히 그 유니콘 하우스라는 되게 좋은 스타트업 서바이벌에서 좋은 투자자분들을 만나서 바로 법인 설립을 하고 투자를 받고 팁스까지 지금 선정이 된 상태입니다. 사실 저희 조경업계가 워낙 아직 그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데이터부터 없는 정말 무법지대 황무지인 어, 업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이 업계를 좀 더 건강하게 만들고 더 파이를 키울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여러 가지 엠브이피 테스팅을 하다가 궁극적으로는 결국 공급자분들을 저희 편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가장 큰 페인은 판로였습니다. 판매를 해줘야 그 다음 뭐 데이터를 뭐 주신다던가 아니면 그 다음 뭐 재고관리 어플리케이션 써보신다던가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저희가 판매를 좀 대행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의 서비스를 생각해서 어, 소나무라는 수종으로 제, 제한을 시킨 다음에 지금 테스팅을 계속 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그래서 되게 열심히 지금 이미 어, 정읍고창 부안, 오늘 아침에도 저 고창 갔다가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읍고창 부안에 소나무 농가 한 이백삼십칠 개 정도를 어, 모았고 지금도 현재 계속 열심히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되게 빠르게 모으고 있고요. 발주도 지금 현재 큰 시공업체 top, 어, top 텐 정도까지 있는 시공업체분들과 연락을 하면서 발주를 받아서 오늘 딱 그 검수를 간 날이었고요. 그래서 처음에 소나무로 시작해서 가로수 넘어가고 그 다음 전체 조경수까지 빠르게 확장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궁극적으로는 쓰리디 스캐닝이 되었을 때는 된, 된 후에는 나중에 산림, 생태에너지 분야에서 탄소 배출권까지, 탄소 흡수량까지 계산할 수 있는 형태의 데이터로 만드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 수목 데이터의 잠재 가치는 매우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최적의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학부 때부터 조경 설계를 쭉 공부하면서 미국 하버드까지 설계를 공부하러 갔으나 설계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사실 이 기본적인 나무 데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제 설계가 실제로 현실화되는 걸 보지 못했었습니다. 보지 못하, 아, 현실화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걸 이 업계에서 목격을 했고, 그 현실화가 정말 잘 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나무 데이터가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제 팀을 꾸린 거고요. 그래서 똑같은 문제가 미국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빠르게 한국에서 테스팅을 하고 미국으로 확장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 씨티오님은 이제 저희 학부 때 같이 설계를 공부했던 친구고, 그다음 어, 저희 씨오님은 스타트업에서 어, 경력을 키웠던 분이고, 저희 씨에스씨오 이제 공급 supply chain 담당자분은 실제로 아버지께서 이제 소나무를 키우셨던 이 세, 어, 소나무 농가의 이 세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궁극적으로 아름다운 자연의 감동을 더 많은 대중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어, 가장 첫 번째 스텝으로 수목 거래 플랫폼을 이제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저희 루트릭스는 그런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기까지 끝까지 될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나 인상적인 발표해 주신 우리 안정록 대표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설립한 지 십일 년이 됐는데 그 행보가 정말 광폭 행보라는 말이 정말 너무나 적절할 만큼 정말 혁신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바로 이런 게 정말 또 스타트업의 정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인상 깊은 강의, 아, 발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